필룩스입니다.
네, 필룩스, 아, 사실 금요일장에서도 굉장히 좀 이슈가 됐었던 종목이죠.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장에서도 사실은 너무나도 좀 뜨거울 수밖에 없는 종목인데, 어, 이 종목 go를 하실지 스탑을 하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룩스 바로 오늘은 go입니다.
네, 오늘 많이 아프신데도, 어, go를 이렇게 강하게 외쳐주셨고요. 그러면 오늘은 좀 목이 안 좋으시니까 간단하게만, <laughs> 간단하게만 얘기 한번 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룩스는 사실 천구백팔십사 년에 보암산업주식회사라는 사명으로 시작을 했고요. 이천 년대에 필룩스라고 사명을 변경하게 됐죠. 그래서 이천일 년에 코스, 코스피로 상장된 기업인데요. 어, 사실 필룩스라는 이 기업은 여러분들 오늘 아시다시피 무슨 바이오 쪽에 관련된 기업이 아니고요. 조명과 뭐 문화 콘텐츠 산업 이런 쪽으로 많이 관련된 기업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필룩스를 가지고 제가, 어, go를 외쳐드린 이유는 이 필룩스의 자회사격인 자회사죠. 리미나투스 파마의 나스닥 상장이 가시화됐다. 이런 이슈가 지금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필룩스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회사인 나스닥 상, 자회사 리미, 리미나투스 파마의 나스닥 상장에 굉장히 이제 급등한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미국 투자은행 레이먼드 제임스와 나스닥 상장을 위한 주간 자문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고요. 이 레이먼드 제임스 같은 경우에는 무려 구십여 개의 바이오 회사들을 상장시킨 어, 그런 굉장히 바이오주 상장계의 마이라스, 아, 미다스의 손 이렇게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어, 리미나투스 파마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활동하는 기업이 아니고요. 이 미국에서 활동하는 그런 기업으로 저, 알려져 있죠.
음,
그래서 이 만약에 리미나, 이 회사가 어, 나스닥에 상장이 된다면은 바이오 분야 최초로 그러니까 국내 자회사가 상장을 하게 되는 이제 그런 굉장히 또 굉장한 결과물을 가져오게 되는 거죠. 어, 사실 이 <clears throat> 회사 같은 경우에는 혈액암 쪽 치료제, 췌장암 이런 쪽, 소화기암 이런 쪽으로 많이 신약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네네. 네.
최근 승인된 혈액암에 대한 치료제가 비록 아직 이 세대지만 판매량이 계속해서 늘고 있고요. 그 혈액암뿐만이 아니라 고형암에 대한 면역 항암제 연구 개발에 많은 자금과 연구력을 집중하고 있는 현재 그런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사실 여기서, 어, 면역 항암제가 개발이 되게 된다면, 어, 기존에 있던 뭐 소장암이라든지 췌장암이라든지 위암 이런 쪽에서 굉장히 큰 성과가 나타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네.
어, 고형암 분야에서는 제일 빠르게 임상 일상 진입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죠. 이게 지금 이미 지금 안정적이면서도 가장 선도적인 삼 세대 기술을 적용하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효과적일 것이라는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일 세대 항암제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 폭탄 던지듯이 이렇게 모두 정상세포까지 이렇게 굉장히 좀 손상시키는 그런 항암제였다면 이 세대 항암제는 표적 항암제라고 해서 우리가 목표로 하는 그런 암세포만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그런 항암제였는데요. 이 부분도 사실 정상 조직을 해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항암제였다고 보면, 여기서 개발하는 삼 세대 면역 항암제 같은 경우에는 대장암, 대장암에 주로 특화되어 있는데요. 대장암 면역 항암제는 정상 조직만을 피해, 정상 조직을 피하고 암세포만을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훨씬 부작용이 덜하고 또 내성이 생긴 암세포에도 효과적일 것이다.
네.
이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지금 주목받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 이제 어, 필룩스 같은 경우는 오늘장에서 이 퍼센트대 좀 강한 좀, 어, 조정을 받고 있죠. 뭐 오늘 시장이 워낙 안 좋으니까 지금 이 퍼센트대면 어떻게 보면 좀 견조하게, 어, 버텨주는 그런 흐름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사실 차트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제 뭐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좀 들어가고 싶은 약간 이런 좀 매력적인 위치이기는 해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긍정적인 모멘텀들이 발생이 됐고, 뭐 임상에 대한 이슈들, 뭐 여러 가지 이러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어, 고를 외쳐주신 것 같은데 간단하게만 가격 전략을 얘기를 해주세요.
네, 오늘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만 구백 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지금 이슈 자체는 굉장히 긍정적이기 때문에 일단은 만 오천 원까지 보셔도 될 것 같거든요. 근데 문제는 지금 가격이 좀 매력적이라고 해서 섣불리 신규 매수를 하시는 것보다는 현재는 조금 목표가까지 지켜보시고, 만약에 여기서 지금 만 팔백오십 원 라인인데요.
네.
만 원대 이하로 떨어지게 될 경우에는 어, 손절을 해주시는 방법을 축하, 어, 추천해드리고요. 왜냐하면 사실 이 나스닥 상장, 자회사 나스닥 상장에 대한 얘기는 예전부터 쭉 나오고 있었던 이야기인데, 그런 이야기들이 쭉 나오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놀라울 만큼의 급등이 그렇게 나와주진 않고 있기 때문에 이부, 이번에도 조금 위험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신규 매수보다는 좀 홀딩하시면서 목표가 만 오천 원 잡으시고, 그리고 만 원대 이하로 떨어질 경우에는 손절하시는 거 제가 추천해드립니다.